나 혼자 산다에 배우 정해인이 등장했다. 정해인은 삼십 일 오후 방송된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에서 박나래와 더빙 작업을 위해 만났다. 두 사람은 인사하며 악수했다. 정해인은 시상식에서 봤었는데 라고 입을 열었다. 이에 박나래는 나래바 초대했는데 거절하지 않았냐라고 물어 웃음을 샀다. 정해인은 죄송하다라며 미소를 지었다. 박나래는 마음에 담아두지 않는다. 나도 밥 잘 사줄 수 있다라고 사심 가득한 말을 했다. 정해인은 뒷걸음질 치며 은희 선배님이랑 보자라고 했고, 박나래는 다 같이 말고 따로 보자라고 적극적으로 다가가 폭소를 유발했다. 서울뉴스 일.